사회적 경제란 무엇인가요? 사회적 경제란 개인의 이익보다는 공동의 이익을 우선시해서 결과적으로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게 수행하는 경제 활동을 말해요. 개인보다는 공동체, 경쟁보다는 협력, 이윤보다는 나눔의 방식을 실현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사회적 경제이죠. 즉, 좋은 일을 하고 수익도 내는 멋진 경제를 사회적 경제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경제 기업으로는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자활기업 등이 있어요. 사회적 기업은 취약계층에게 사회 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하거나 혁신을 통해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등 사회적 목적을 추구하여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이지요. 마을기업은 지역 주민 또는 단체가 모여 마을의 자원을 이용해 공동의 문제, 소득 문제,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고 지역 공동체의 이익을 실현하는 마을 단위의 기업이에요. 협동조합은 같은 목적을 가진 여러 사람들이 협력하여 공동의 권리와 이익을 창출하고 지역 사회에 이바지하는 조직이에요. 자활기업은 저소득 이웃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해 공동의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기업이에요. 우리 지역에서도 사회적 경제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달빛마켓 행사가 있답니다. 환경 보호를 위해 사용하지 않는 물품들을 공유하는 벼룩시장, 지역 내 경제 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공동 판매장, 세대 간 화합할 수 있는 공연. 달빛마켓은 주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행사예요. 우리 모두 이웃을 생각하고 나눔과 협력을 실천한다면 청양군 사회적 경제의 미래도 밝지 않을까요? 청아름 협동조합.